이천이십삼 년 영탁은 국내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으로서 그의 엄청난 업적이 MBN 뉴스파이터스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삼십 분 동안 진행되었으며 연예계에 대한 예리한 분석으로 유명한 김명준 아나운서가 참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영탁의 음악적 다양성과 깊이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문화현상입니다. 그의 창의력과 재능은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문가들은 영탁의 성공을 나영자, 남진, 장윤정과 같은 유명한 선배 가수들과 비교하며 그의 성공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다섯 명의 가수 중 한 명으로 성장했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영탁의 능력과 재능이 드물고 후대에 쉽게 찾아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국 트로트 음악을 경계선 밖으로 밀어낸 창작자이자 국내 음악 산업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은 인물입니다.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경제적 이득을 넘어 그가 전통음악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변화시킨 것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들은 한 시대를 풍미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인재가 드물다고 강조하며 그의 등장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고 말합니다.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영탁, 영탁은 트로트 음악 스타를 넘어 한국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창의력과 유연한 적응력은 트로트 음악 시장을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MBN 뉴스 파이터즈에서 영탁의 음악적 다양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신나는 멜로디를 가진 곡뿐만 아니라 각 공연마다 다차원적인 표현력을 보여주었습니다.